성경은 하나님을 가리켜서 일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여호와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할 때 그 일을 성취하시는 것, 이루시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을 성취하시는가 하고 보면은 사람을 불러서 그리고 사람을 세워서 그 사람을 통해서 일을 성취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없이 하나님이 일을 못해서가 아니라 바로 그 일에 사람을 포함시키셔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한다는 거죠. 우리가 매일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라고 이제 고백하는 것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과 상관이 있다는 겁니다. 로마서 15장 13절의 말씀에 보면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소망이 있는데 그 소망을 누가 주시냐면 하나님께서 주셔서 그 소망을 따라서 일하게 하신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마음의 간절함, 이것이 있을 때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런 모든 일들이 이전과는 다른 그 모습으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불광불급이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죠. 미치지 않으면은 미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앞에 비친다는 것은 정신이 이상해진다는 얘기고, 그리고 뒤에 비친다는 얘기는 <laughs> 거기에 도달하지 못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거기에 집중하지 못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원이라 할지라도 그 소원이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그 간절해야 되냐면은 거의 미칠 정도로 정말로 그것밖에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으로 이렇게 돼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르키메데스의 유레카라고 하는 그 말, 여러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목욕탕에서 왕의 그 금관을 정확하게 그 무게를 재낼 방법을 알고 나서 너무나 기쁜 나머지 벌거벗은 몸으로 목욕탕 밖으로 튀어나오면서 유레카 하고서 소리쳤다는 얘기를 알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과학의 발전도 이렇게 보면 정말로 그 자기가 연구하고자 하는 거기에 몰입해가지고 정신이 조금 이상했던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졌던 거예요. 예술도 그렇죠. 예, 예술도 그렇죠. 미켈란젤로 같은 경우에 성전 벽화 천지창조를 그리고 나가지고 그 이후로 눈도 이렇게 나빠졌고요. 왜냐하면 물감이 계속 천장화를 그려 떨어진 바람에, 그리고 몇 년 동안을 목을 이렇게 하늘 천장만 보고서 그렸기 때문에 그 이후에 다시 정상적인 목이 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기의 전부를 갈아 넣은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그런 대작을 남긴 거죠. 여러분, 김유신 하면은 뭐 역사를 빛낸 100명의 인물이라고 하는 그 노래 속에 나올 때 말목 자른 김유신 하는데 왜 말목 자른 그 김유신이라는 말만 나왔을까요? 삼국통일한 김유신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텐데, 그런데 삼국통일의 시작이 거기서 됐다는 거예요. 말목 자른 데서. 무슨 말목을 자라서 제사를 드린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말이 무슨 뭐 아주 신비한 능력을 가지고 있던 말이 아니었죠. 어떤 얘기예요? 이 김유신이 화랑 시절에 천관이라고 하는 그런 기생에게 빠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밤낮 할 것 없이 매일 그 천관이라고 하는 기생이 있는 그 기생집에 가서 술을 마셨어요. 어머니가 보니까 이거 안 되겠어요. 그래서 이 김유신에게 아주 엄중하게 혼을 냈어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큰 일을 하려고 하냐. 네가 너도 절제 못하면서 어떻게 네가 커가지고 큰 일을 하려고 하냐. 절대로 가면 안 된다. 약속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또 이게 술을 마셨겠지요. 근데 술을 마셨는데 자기가 피곤한 가운데서 정신이 없는데 말이 그냥 이렇게 말이 끌고 가는 상태였어요. 근데 눈을 떠보니까, 정신 틀어서 눈을 떠보니까 천관이 앞에 나와서 이렇게 기생 천관이 아, 오래간만에 오셨어요 하고 환영하고 있고, 그 집이 이제 기생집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바로 내려서 말 목을 베어버렸다는 거예요. 주인의 뜻도 알지 못하고 주인의 뜻대로 가지 않는 말이라고 한다면 필요 없다 해서 말목을 뱄다는 거죠. 여러분, 말이 무슨 잘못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너무 잔인한 얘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에 아주 중요한 그런 뜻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약체의 신라가, 그리고 지지 기반도 없었던 김유신이 사실 어떻게 이렇게 삼국 통일을 할 수 있었을까? 그에게는 간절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이렇게 늘 그냥 가까이 지내고 또 소중하게 여기던 자기 애마의 목을 갖다가 자르면서까지 자기 뜻을 굽히지 않으려고 했던 그런 간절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 현대 과학으로 이해할 수 없는 얘기가 나와요. 그것은 아모리 사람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 이렇게 이제 시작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싸움은, 성경에서 모든 싸움은요, 영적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아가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 적을 싸워 이길 수 있도록 넘겨주셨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기도예요, 항상. 여호수아도 그렇고 그리고 모세도 그렇고요. 그런데 기도했을 때 내가 너희들에게 넘겨줬다 하는 그때는 꼭 이겨요. 그런데 물어보지 않았거나 아니면 그 하나님께서 그런 확답을 주시지 않았을 때는 나 아무리 자신 있고 그리고 아무리 우리 쪽이 훨씬 더 병력이 강한 그런 때도 이긴 적이 없어요. 패배하죠. 대표적인 것이 아이성의 싸움이에요. 아이성은 2, 3천 명만 가서 싸워도 충분히 정복이 가능한 그런 성이다. 그리고 별다른 그런 군사적인 능력들이 보이지 않는다. 간단하게 그냥 소수의 인원들 가서 정복하자 했는데 완패당하고 왔어요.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면요, <laughs> 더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초등학생하고 이렇게 싸우러 가는 거예요. 물론 뭐 초등학생 가운데서도 무술 고단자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보통 초등학생이에요. 쬐끄만한 2학년짜리하고 이렇게 싸우러 가는 거예요. 싸워서는 안 되겠죠. 하지만 그런 2학년짜리하고 싸우러 가는 거예요. 그런데 뭐 여러분은 뭐 대단한 그런 두려움과 그런 결심을 가지고 갈 필요 있겠어요? 조그마한 상대는 조그마한 초등학생인데. 그러니까 아이성을 보고서 아, 저 정도면 내가 충분히 이길 수 있겠구나 갔어요. 근데 완전히 완패한 거예요. 나중에서 그 이유를 알았죠. 우리가 몇 주 전에 말씀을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아이성을 넘겨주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이었죠. 그런데 똑같은 일이 이 성경에 보면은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아모리 사람과 싸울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 아모리 사람을 넘겨주셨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났단 얘기예요. 우리의 싸움은, 믿음 안에서 우리의 싸움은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이 돼야 돼요. 싸우다 보니 이기는 싸움이 돼서는 안 돼요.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은 어떻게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협조가 끝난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이 땅을 주겠다. 그리고 내가 네게 그리로 들어가게 하겠다. 내가 네게 지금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 하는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놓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이에요. 결론은 이미 됐어요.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결론 지어주셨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안 해도 돼요?
가끔 여기에서 이제 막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나를 날 때부터 서울대 수석 입학을 하기로 하나님이 결심하셨으면 하나님 능력이고 하나님 결심이니까 나는 아무리 놀아도 그렇게 가는 건가? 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하나님의 그 능력은 전지전능하다고 하는데 우리의 의지를 못 바꿉니까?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정말로 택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주신 사람에게는 소망과 더불어서 간절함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세요. 여호수아가 이제 아모리 사람들하고 싸웠어요. 그런데 그 아모리 사람과의 싸움이 쉽지 않았어요. 너무 많은 병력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호와께 여호수아가 아뢰어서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데서 큰 소리로 하나님께 기도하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라. 무슨 얘기예요? 태양과 달이 이렇게 지지 않고 계속 멈춰 있으라는 거예요. 환하게 비추라는 거예요. 태양과 달이 멈춰 있으라는 얘기죠. 여러분, 지구과학을 배우는 우리로서 태양과 달이 그대로 멈춰 있는다는 거, 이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 말 안 되는 얘기예요. 어떻게 보면 여호수아가 지구과학을 배웠으면은 이런 부탁은 안 했을 거예요. 이런 기도 안 했겠죠. 그런데 여호수아에게 간절했던 건 뭐냐면요, 해가 지고 달이 이렇게 져버려가지고 어두움 속에서 싸울 수 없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날 싸우면 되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 있지만은 여호수아는 오늘 당장에 이 아모리 사람과의 그 싸움에서 승리를 거둬야 한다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은 반드시 이루겠다고 하는 그런 열정이 있었어요. 소망과 더불어서 간절한 열정이 거기에 있었어요. 그랬더니 13절의 말씀을 보니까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는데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원래 태양은 시간이 되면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지고, 달도 역시 시간이 되면은 이렇게 아침이 밝아오면서 져야 되는데 밤새 그 태양과 달이 멈춰 있고 그리고 흐르지 않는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끝까지 원수를 갚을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모리 사람들을 완전히 물리칠 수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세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소망을 주셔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간절한 소망을 주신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사, 큰 일을 이루시기로 결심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망을 주셨다. 아, 이 소망 가지고 뭐해? 아니에요. 그 소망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큰 일을 이루어주신다고 하는 하나의 보증이에요. 그런데 그 상태에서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모든 일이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소망의 주인공이 되려고 하면요, 거기에 전념하고 몰입해서 정말로 자기의 모든 것을 갖다가 갈아 넣을 수 있는 그런 노력이 필요해요. 세상에 그렇지 않은 것은 없어요. 여러분, 공부가 지금 세상에 제일 힘들잖아요. 그런데 장담하건대 여러분이 어른이 돼서 하는 모든 일들은 이거보다 훨씬 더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봅시다. 사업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이 대치동에 있는 이 길거리 학원가에다가 거기다가 햄버거 가게를 하나 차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렸을 때 키즈니아 가거나 아니면 유치원에서 하던 햄버거 가게는요, 오픈만 해놓으면 누구나 다 사 먹고 그리고 손해봐도 그냥 웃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직접 햄버거 가게를 차린다면요, 둘 중에 하나예요. 잘 돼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그리고 계속해서 장사를 할 수 있던지 아니면 망하든지. 여러분, 그러니까 장사하는 일이 그냥 가게 차려놓고 종업원 고용하고 음식 재료만 사면 그냥 저절로 되는 일이 아니에요. 또 다른 직장 생활들은 그러면 쉬울까? 안 그래요. 여러분, 어떤 직장도 여러분들한테 공짜로 이렇게 돈을 주고 그리고 한 달간 놀더라도 내가 돈을 주겠습니다. 그런데 없어요. 돈 주는 것만큼 일을 시키는 거예요. 힘들어요. 또 다른 힘듦이에요. 여러분들 그 공부하는 것과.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대학 입시를 놓고 열심히 노력하고 그리고 성실하게 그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앞으로 인생에서 어려운 일을 닥쳤을 때 그 일들을 차근차근 꾸준하게 해낼 수 있는 그런 귀한 발판을 마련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수능도 이렇게 해봤는데 물론 그것이 전체의 답은 아니지만 해낼 수 있을 거야 하는 그 자신감을 어디서 얻냐면요, 여기서 얻는 거예요. 여러분, 날씨가 정말 더워졌어요. 땀도 나고 그런 시간이 됐어요. 또 물론 학원이나 학교는 에어컨이 세게 틀어가지고 또 더운지 모르고 지나겠지만 그것도 고생이죠. 중요한 것은요, 시간이 그냥 이렇게 흐르고 흐르면은 어쩌다가 보면 우리가 무엇이 되는 것이 아니고 얼마나 굳은 의지를 가지고 태양과 달을 멈출 만큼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지금 배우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예요. 여러분, 미국 교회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시트 히터로 교회를 다니지 말라고. Seat heater. Seat heater가 어떤 거예요? 좌석을 데피는 거예요. 36.5도로 좌석을 데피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장의자에 앉아가지고 그 사람이 앉았던 자리에 앉으면 따뜻하잖아요. 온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트 히터로 머물지 말란 얘기예요. 교회에 오긴 왔는데 그냥 멍하니 그냥 자리만 데피고 있다가 떠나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에 왔으면 교회에 온 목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죄를 참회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어디나 다 적용될 수 있죠. 매일매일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들 때까지 반복되는 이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이 사이클이 깨어지지 않도록 여러분들 다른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몸을 아껴가면서 여기에다만 집중하세요. 여러분, 늘 이런 날이 있는 건 아니에요. 이 날도 다 지나갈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꿈꾸던 그런 공부도 할 수 있고 또 꿈도 펼칠 수 있는 그런 미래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그 미래를 위해서라도 오늘 여러분들이 좀 답답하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최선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서 여러분이 하는 그 공부에 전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해와 달을 멈춰서라도 여러분들의 그 간절한 소원과 그리고 기도를 들어주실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며 정말로 매일같이 힘쓰지만은 공부라고 하는 것이 정말 힘들고 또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우리가 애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에 우리가 어려워하고 우리가 절망하는 그 문제와 또 그 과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 그리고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그 일 감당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 관련된 일이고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임을 깨달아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배움에 힘쓰는 저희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마음이 낙심되고 지치고 마음이 정말로 방황하여서 우리가 정도에서 벗어날 때 다시 발걸음을 돌이켜서 제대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이런 모든 노력들과 우리를 사랑하는 부모님과 또 많은 분들의 그 기도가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